3억 후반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네.
아파트가 7억 8억 가는 걸 이해하시고요.
그렇죠.
그리고 입주 같은 경우는 무입주도 가능하세요. 물론 조건이 맞아야 되지만 조건은 저희가 맞춰보면 되니까 전화 상담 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네.
안녕하세요. 향기나는 남자 이프로입니다. 자, 신중동에 와 있죠.
네.
신중동역 7호선과 부천역 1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는 딱 중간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등 뒤 돌려보니까 저게 뭐죠?
리첸시아.
리첸시아죠, 리첸시아.
네.
중동의 대장이죠, 대장.
맞아요.
리첸시아가 바로 옆에 있고요. 그 바로 옆에 대단지 아파트, 그 바로 또 길 건너에 대단지 아파트가 있는 중간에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 신중동에는요, 지금 현장이 이거 딱 하나밖에 없어요.
맞아요.
분양가도 괜찮고 타입도 5가지라는 거.
네.
근데 5가지 본 거 중에 나쁜 게 없었죠.
네.
다 괜찮습니다. 또 무입주가 가능하다는 거.
그렇죠.
15층 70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하 주차장, 기계 주차장 혼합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에 공영주차장도 있으니까 손님 오시면 공영주차장 쓰시면 됩니다. 자, 소방서, 관공서, 지하철역, 학군, 대단지 아파트가 시세 지켜줄 테고 분양가 할인 3세대 해드릴게요.
네.
전화 한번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현장이 이게 진정한 도시형 아파트야.
맞아요.
이게 아우 내가 막
<laughs> 네.
죄송합니다. 길바닥인데.
아, 네.
이게 진정한 도시형 아파트예요. 제가 원하는 게 이겁니다.
네. 맞습니다.
신주거 형태니까 집 보러 가기 전에 전화 한번 주시고 오셔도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장담드립니다.
네.
혜택 3세대 드릴게요.
네.
자, 많이는 못 해드려도 제가 3세대는 할인 조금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말 하지 않을게요. 집 보러 갈게요. 자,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왔고요.
네.
15층 건물 중에 거의 중간이죠.
7층.
7층, 7층에 올라왔습니다.
네.
자, 들어오시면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세칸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전체 소등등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꺼놨는데 자동문이에요.
네. 네. 한번 켜볼까요?
켜볼까요? 열려라 차갑게 이렇게.
오, 자동문.
열 땐 빨리 열리죠.
네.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시면 여기 이제 메인 화장실인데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욕실 넓게 나와 있죠.
아, 엄청 크네요, 역시.
엄청 크게 나와 있어요. 약간은 세면대 벽이 당연히 있고요. 욕조가 있다는 건 특이사항.
아, 그렇죠.
특이사항. 그리고 일반 수전 설치가 되어 있고 후드 나와 있으니까 공이 쭉 빨아가지고 바깥으로 내보낼 겁니다.
네.
자, 그럼 들어가 볼게요.
욕조가 있어서 너무 좋다.
욕조, 저도 욕조 좋아해요. 네, 밑에 강마루 처리하셨고요.
그렇죠.
우드형 강마루 정말 오랜만에 본다. 여기에 화이트랑 만나면 눈에 질리지 않는 색깔이 돼요.
네. 네, 맞아요.
자, 여기 이제 1번 방이에요. 1번 방.
네.
1번 방 같은 경우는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를 바로 재드릴게요. 3400 나오고요. 오, 작지 않다.
오, 작지 않아요?
그죠? 3681.
오,
그럼 일반 목선 치고 큰 편이에요.
큰 편이에요.
그리고 높이도 좀 있고.
네.
자, 이제 세컨 욕실, 부부 욕실 들어가 볼게요.
네.
부부 욕실 커요. 그러니까 이 집은 욕실 큰 게 좀 장점이기도 해.
아, 좋습니다.
그죠? 일반 수전 들어가 있고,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들어가 있는데 사이즈가 작지 않아.
작지 않아요.
작지 않으니까 조그만 3룸 가면 메인 욕실보다 조금 작은 편? 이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맞아요. 샤워하기에는 뭐 충분한.
아주 무난하죠.
그쵸.
샤워 두 분이 다 해도 돼. 하나 애들 넣어놓고 샤워하고.
맞아요. 네.
자, 이제 주방으로 가볼게요. 주방도 사이즈가 크죠?
그쵸.
디귿자 주방이긴 한데 인력수 상구가 들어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밑에 밥솥, 렌지 놓는 곳, 화이트 화이트 상부장, 하부장가 들어가 있고, 옵션도 좋아요.
네.
식세기까지 들어가 있어요. 식세기.
식세기 대용량이네요.
그렇죠. 식세기까지 들어가 있고, 자, 요거는 양문형 냉장고 3단 거겠죠?
네.
양문형 냉장고 비스포크 들어가 있고요.
비스포크. 네.
김치 냉장고죠.
네.
대한민국 사람들 김치 없으면 못 사잖아요.
그쵸.
요것도 옵션.
네. 옵션.
왜냐하면,
저는 이 벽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아, 요거, 아, 맞아요.
아,
요게 한참 저희가 재작년에 강남 색깔이라고 우기던 색깔이에요.
맞아요. <laughs>
<laughs> 왜 이거 강남 색깔을 우겼는지 모르겠어요.
강남에서 그런 계열이 굉장히 유행을 했습니다.
맞아요. 그때 인테리어가 강남에 이런 계열이 유행해가지고 강남 색깔, 강남 색깔 하면서 제가 우기 다녔죠.
네. 맞아요.
간접등을 다 뽑아오셨는데 전 이거 선호한다 항상 말씀드려요.
네.
지루하지 않고요.
그쵸.
그리고 라인등이 들어가면 일단 라인등이 들어갔다는 자체가 일단 이 집은 신경을 썼다.
어. 그렇죠.
매립등이기 때문에 돈도 많이 들고, 그리고 이게 이뻐요.
어. 이뻐요.
이뻐요. 자, 들어오세요. 재밌는 공간이 열려요.
뭐 뻥 뚫렸어요? 오.
들어보시면 이게 뚫려 있죠?
네.
여기 이제 2번, 3번 방인데 이건 가변형이에요.
네.
그냥 이대로 쓰셔도 되고요.
어.
아니면 원하시면 저희가 여기다가 벽을 쳐드려요.
어.
그러면 공간 분리가 되는 거죠.
그렇죠.
2번, 3번 방입니다. 자, 이거는 그러면 사이즈를 토탈로 내드릴게요.
네.
토탈로.
토탈.
토탈로.
네.
이거는 방이 2개, 3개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네.
7308.
음.
네, 그리고 3103.
어.
그러니까 요거를 2번 방으로 쓰시든 요거를 3번 방으로 쓰시든 저는 쓰시는 분 마음대로 마음대로 쓰시면 되는데, 저는 가족수가 많지 않다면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어. 네. 그렇죠, 그렇죠.
그죠? 1번 방을 그냥 저는 1번 방을 쓰고 이 방에 옷장 놓고 뭐 컴퓨터 놓고 그냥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2인 가족이다 라고 하면 잠은 저기서 자고 여기다가 옷장 놓고 컴퓨터 놓고 다 쓰면 되잖아.
네. 오. 네. 그쵸. 사무 공간으로서도 충분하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여기다가 그냥 간단히 커튼만 설치해도 되고요. 그거는 이제 쓰시는 분 마음대로니까.
네. 그렇죠. 안 해도 되고, 커튼.
그러면 그렇죠. 커튼 안 해도 되고요.
응. 네.
요건 아마 실외기실일 거예요.
그러겠죠.
실내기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이 들어가 있으니까 실내기는 당연히 들어가야죠.
와, 이것도 철문 처리 딱 해놨네요.
그렇죠. 도시건축법에 따라서 이게 실외기를 외부에 달아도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어요.
네.
근데 그러면 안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여기는 이제 세탁실이죠.
네.
냉온선 수전 나와 있으니까 세탁실로 쓰시면 됩니다.
탄성 코팅도 다 돼 있고요.
그렇죠. 단선 버팅 뭐 기본이죠.
여기에서 이렇게 돌아서 저쪽 한 번만 비춰볼게요.
뭐. 이렇게 비춰볼까요? 한번 비춰주세요.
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셔도 돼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저는 제가 만약에 2인 가족, 3인 가족이면, 2인 가족이면 저는 이렇게 쓸 거예요.
네. 그렇죠. 저는 일로 나가겠습니다.
그냥 일로 나오세요.
네.
자, 요게 이제 제일 큰 84 타입이고요.
네.
그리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전열 교환기죠.
네.
그냥 쉽게 공기청정기라고 저는 부릅니다. 어이야, 골프공 나왔네. 골프 이러면 안 돼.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거실 사이즈 중요하니까 역시 84 타입 4116 나옵니다.
어휴, 훌륭합니다.
넓게 나와 있죠. 훌륭합니다. 자, 요게 진짜 진정한 도시형 아파트래요.
그렇죠.
요게 도시에 있고 <laughs> 그리고 한동이긴 하지만 지하 4층까지 주차장 되어 있고요.
그렇죠. 네. 네.
기계식 주차장도 있고 2002년부터 이런 게 시작이 됐어요.
네. 그쵸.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 좋다. 그래서 주거 공간이 다양해지는 것도 괜찮잖아요.
네.
내 집 주변에 5분 안에, 3분 안에 뭐 바로 맛집이라든가 뭐가 있어야 돼.
네. 맞아요. 그런 건 상당히 편하죠.
바로바로 편의점도, 아파트 단지는 편의점 가려면 5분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바로 옆에 편의점 있어요, CU. 그럼 저는 이런 게 있어야 돼요. 난 그게 도시남자란다.
그래요.
<laughs> 근데 가격도 나쁘지 않아요.
<laughs>
물론 저층 기준이긴 하지만 3억 후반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나쁘지 않아. 네. 네.
아파트가 7억 8억 가는 걸 이해하시고요.
그렇죠.
그리고 3억 후반대면 거의 절반 가격에 집을 마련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더 압권이 있죠?
뭐죠?
입주금.
아, 입주금이요.
네.
입주금 같은 경우는 무입주로도 가능하세요. 물론 조건이 맞아야 되지만 조건은 저희가 맞춰보면 되니까 전화 상담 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네.
나는 굳이 이렇게 큰 집 필요 없어.
네.
그러면 3억 중반에 집 사시면 돼요.
그렇죠. 네.
진짜 이 집은 진짜 용기 내서 오세요.
네.
용기 내서 오시면 아마 마음에 들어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마무리 해드릴게요. 1호선, 7호선 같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옵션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현장이고 지하주차장, 주변 환경 조용하고 괜찮습니다. 뭐 시끄러울 것 같죠? 안 시끄러워요.
안 시끄러워요?
조용하고 좋으니까 이런 현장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뭐 신혼부부라든가 아니면 2, 3인 가족 찾으시는 분들 딱일 것 같아요.
맞아요.
딱이니까 전화 한번 주시고 찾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신중동 딱 하나의 현장에서 향기나는 남자 이프로였습니다.